아, 둘 다 개피인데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좋아.
그러게요.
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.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.
건방템은 걸러주지. 개구, 개구, 개구 중, 개구 중. 나이스.
생각도 하고 있다, 지금. 아,
기계 나왔대요. 중호가나? 우리 옥 돌았는데? 옥을 안 보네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가시고. 또 개구 나올 것 같은데 이거? 개구빙? 개구 개구. 방 하나? 아, 둘 다 개피인데.
보사라 뭐해, 일어나.
예, 못 보던 앤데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개피잖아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좋아.
그러게요, 땅수형. 뭐지? 왜 못 맞추지? 나이스. <laughs> 유비? 와, 뒤집번. 어, 방입고. 기계? 어이, 개 잘 맞추네. 누구 있었어요?
싸이월드 양념 많이 했는데.
저땜, 나 개핀 거 알잖아. 깜짝이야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깝다.
<laughs> 와, 씨, 개구방 갔으면 이겼겠네. 또 개구 있어요, 이거? 유비, <laughs> 유비 또 나옵니다요. 이 친구 개구 좀 갑니다요. 개구 중, 개구 중, 개구 중. 또 갔어요, 또 갔어요. 대장님 오셨어요? 별이네만 먼저, 먼저 가라. 별이 형 먼저 가봐. 오케이, 옥 뚫었고, 오케이, 먼저 가주고 오시고. 오케이, body checking 완료. 바로 오른쪽 같은데? 바로 오른쪽. Nice. 삥 하나, 삥 하나 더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중자 빼. 아닌가? 설마 해체 아니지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마핑 뭔데, 별아. 마핑 무거워. 어, 루트 바꿨다. 방임 나오나? 대장형 뛰어서 졌습니다. 유비형 나갔노. 중 올릴게요, 저.
어, 하나 내려왔다.
어, 피 없어. 아포 순한데? 그,
이렇게도 순화해.
아, 둘 다 순해요?
어.
그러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이스. 꺼비 안녕하세요.
중 하나 더. 저 방으로. 오케이. 중. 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미누나이. 아삥. 어, 반가세요. 타이밍님. 아이고.
아, 씨. 아포계양, 아포계양. 상황.
오. 아, 형 아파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.
<laughs> 잡으러 오면 죽는다잉. 아이씨, 스티커 없네. 뒷빙 하나?
Nice.
아니, 왜 씨발 세 명이 나가 있어. 존나 무섭다, 어.
우리야? <laughs> 그냥 막장 보지 지금.
아, 박장보지. 네 명이서 다 죽이고 있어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<laughs> 근데 이기는 중. 예상치 못한 전개. 링딩동님 안녕하세요.
존나 웃긴다, 이 팀. 세 명이서 씨. 배낭 메고 씨.
<laughs> 중계단. 아, 얘한테 피 빠지면 개손해인데. 중 밑에. 간다 간다 형들. <laughs>
존나 웃긴다. 뭐야, 무슨
보임 들이밀어. 오군 것 같은데요? 건디인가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어, 끝났네. 오케이.